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공인회계사 엄효석입니다. 이번 영상은 말이죠, 그 실무하면서 개인 사업자분들한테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이 비용처리, 비용이 어느 정도까지 인정되느냐, 이걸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데, 그 중에 물어보시는 것 중에 베스트 오를 뽑아가지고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끝까지 봐주세요. 자, 이 개인 사업자들은 말이죠, 이 비용을 어떻게 인정해, 인정을 받느냐, 이게 좀 많이 중요한데, 이 법인 같은 경우에는 법인은 그 개인과는 별도의 실체이기 때문에 비용 인정에 있어서 그냥 뭐 사업과 관련된 지출은 대부분 비용으로 인정받습니다. 근데 개인은 이 개인 생활과 사업과 미묘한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. 그 애매한 부분을 어떻게 조정해야 되는지, 어떻게 처리 관리해야 되는지, 뭐 너무 다양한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가장 많이 듣는 질문, 이런 비용도 이런 지출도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나요? 뭐 이런 것들 다섯 가지만 뽑아가지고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소득세법 육십칠 조에는요, 이 필요경비, 여기서 비용, 필요경비라는 게 비용이거든요. 비용은 그, 그 과세기간의 총 수익금액과 대응되는, 대응하는 비용으로서 일반적으로 용인된 통상적인 것의 합계로 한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뭐 굉장히 추상적이긴 한데, 그러니까 아주 간단하게 얘기해서 내가 이 사업과 관련된 지출은 필요경비, 즉 비용으로 인정해 주겠다, 뭐 이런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음, 가장 궁금한 것들이 이 사업 관련성이 있는지 없는지 애매한 것들이 꼭 있어요. 그래서 그걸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그 사업자 본인의 개인급여는 사업상 비용 처리가 되나요? 이걸 물어보시는데, 어, 이 개인은, 개인 사업자들은 그 사업이 나와 별도가 아니에요. 그냥 내, 나의 일부인 거예요. 내 생활의 일부이기 때문에 그, 그 사업 소득에서 나한테 급여를 준다는 건 인정해 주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비용 처리가 인정이 안 돼요. 법인 같은 경우에는 법인과 개인은 엄연한 다른 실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비용 처리가 인정되는데, 개인은 그 사업이라는 게 그, 그 개인의 일부인 거예요. 생활의 일부인 거지 아예 별도에 떨어져 있는 것들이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비용 처리가 안 됩니다.
두 번째로, 사업자가 전세로 사는 집에 그 전세자금에 대한 이자 비용이 비용 처리가 되느냐, 비용 처리가 되는지 또 이제 그걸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 처음 부분에 말씀드렸듯 이 사업과 관련된 지출만 비용 처리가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내가 개인적으로 사는 어떤 집의 보증금, 전세 보증금을 대출받았는데 그거에 대한 이자 비용이 그 사업 관련성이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 필요경비로 인정받을 수가 없습니다. 자, 세 번째, 이게 좀, 좀 중요한데, 축의금은 비용 처리가 되나요? 이 사업과 관련해서 거래처 누군가 경조사가 있을 때 축의금 할 수 있잖아요. 그럴 때 사업과 관련된 거래처에 축의금을 했다. 그랬을 때는 이십만 원까지 그 증빙이 없, 없더라도 비용 처리가 됩니다. 일반적으로. 뭐 예를 들어 거래처 직원이 결혼을 했다. 그래서 이십만 원 부주를 했다. 그랬을 때 뭐 청첩장을 첨부한다거나 뭐 내가 결혼식에 갔다는 거 사진을 찍는다거나 뭐 이런 거 굳이 필요 없이 그냥 사회 통념상 이십만 원까지는 비용 처리가 인정이 됩니다. 다만 주의하실 것은 삼십만 원을 부주했다 그러면은 그 뭐 이십만 원까지만 비용 처리가 되는 게 아니라 전액이 부인됩니다. 축의금은. 축의금은 이십만 원까지는 증빙 없이 비용 처리가 되고, 뭐 예를 들어 근데 삼십만 원을 축의했는데 내가 청첩장도 있고 뭐, 뭐 내가 갔다 왔던 사진도 있고 내가 스스로가 소명이 된다면 거기에 갖다 그 지출이 그 축의금이나 부주에 사용했다는 게 입증이 된다면 물론 부-, 비용 처리가 인정되겠지만 그 접대비로 볼 수도 있거든요. 다만 이런 것들이 너무 번거롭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십만 원까지 증빙 없이 이십만 원까지는 비용이 인정이 되니까 이십만 원 정도까지 부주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 사업, 사업상 세금 목적으로는 가장 적절하다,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단 내 직원, 우리 사업과 관련된 직원한테 부주를 했다. 그거는 뭐 이십만 원을 넘게 그 부주를 해도 증빙 없이 다 비용이 인정됩니다. 다만 주의하실 것은요, 그 직원한테 너무 내가 직원을, 직원을 아껴요. 그 아끼는 직원인데 예를 들어 백만 원을 했다. 뭐 백만 원 할 수 있죠. 하지만 그 백만 원이 정말 직원의 어떤 부주를 했는지를 그 세무서나 과세당국이 물어볼 수는 있습니다. 근데 그게 적절히 소명이 된다면 상관없겠는데 너무 그 소명이 안 되는 부분이 생긴다면 비용 처리가 인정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직원은 그 이십만 원 이상 하셔도 금액에 상관없이 비용 처리 되지만 다만 사회 통념상 적정한 금액을 하셔야 된답니다. 여기서 좀 애매하긴 한데 뭐 백만 원 이상 해주시는 아주 마음 착하신 사장님이 계시다면 그 일단 증빙을 갖고 계시면 내가 청첩장이든 내가 갖다 갔던 사진이든 뭐 입금 내역이든 뭐 이런 게 적정하게 있다면 물론 비용처리 인정됩니다. 네 번째, 직원 카드로 뭐 비품 등 어떤 지출을 했다. 그게 나의 개인 사업의 비용으로 인정되느냐? 네, 인정됩니다. 직원이 카드로 결제하고 그 카드 영수증, 카드, 신용카드 매출전표를 잘 갖고 계시다면 이게 사업과 관련된 걸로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잘 갖고 계시면 비용처리가 됩니다. 네, 다만 주의하실 것은 접대비는 좀 주의하셔야 돼요. 접대비. 이 법인은 좀 다른데 개인 사업을 했을 때 개인 사업의 종업원이 거래처와 뭐 접, 식사를 했다거나 뭐 술을 한잔 했다거나 접대비 성격으로 지출했을 때는 소득세법상 접대비로 인정을 받을 수 있긴 하는데, 보통 법, 접대비로 인정해 주긴 하는데 뭐 그런 질의회신도 있고요, 판례도 있고요, 뭐 인정해 주긴 하는데 아무래도 관리 차원에서 그 개인이, 그 종업원이 거래처와 접대를 하는데 개인 카드 썼다라는 걸 사장님께서 그거를 좀 인정해 줄 수도 있겠지만 약간 좀 관리 목적상, 그 사업의 관리 목적상 부적절하기 때문에 그런 거래처와 식사를 하거나 술을 먹었을 때는 사업자의 카드로 사용하게끔 하시는 게 좀 더 적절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. 비용 처리가 안 되는 게 아니라요, 그 사업과 관리, 사업과 관련된 지출은 사업자 카드로 쓰시는 게 가장 어떻게 보면 깔끔합니다. 다섯 번째, 식대는 비용 처리가 되나요? 이 사업을 하는데 다 먹잖아요. 먹고 쓰고 하시는데, 식사하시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식대는 뭐 인정해 줍니다. 비용으로 인정해 주는데, 다만 주의하실 것은 내가 주말에 집 근처에서 식사를 했다, 그게 너무 자주 빈번하다 이랬을 때는 조금 그 세무서나 이런 데서 물어볼 수 있겠죠. 이게 과연 진짜 사업과 관련된 지출이냐. 동종업계에서 쓰는 어떤 비용 비율이 있을 거 아닙니까? 그게 다 국세청에서 정보를 갖고 있기 때문에 나만 특별히 식대가 많이 나왔다, 나만 특별히 식사를 많이 했다 이러면은 뭐 물어볼 수 있겠죠. 이게 정말 사업과 관련된 지출이 맞는지. 원칙은 사업과 관련된 지출이면 식대 또한 비용으로 인정됩니다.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식대는 그 다 비용으로 회계 처리를 해요. 회계 처리를 하는데, 다만 아까도 말씀드렸던 주말에 썼다거나 어, 내 집 주변에 썼다거나 이랬을 때는 좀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런 것만 좀 피하시고 하시면 피하시고, 좀 연말에 가서 세무신고할 때쯤 가서 이제 장부를 정리하실 텐데, 보통은 미리미리 하시면 좋겠지만 장부를 정리할 때 내가 내 식대가 과도하진 않은지 좀 그런 건 좀 판단해 볼 필요가 있겠죠. 이번 시간에는 다섯 가지 정도 알아봤는데요. 이 외에도 뭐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거나 메일로 뭐 여쭤보시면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. 사업이 더 번창하시길 바라고요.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